안녕하세요, 코인한나입니다. 이번에 레드브릭에서 배달통이 사라지고 새로운 텔레그램 기반의 게임이 출시가 되어서 가이드 및 진행과 이벤트를 알려드리고자 영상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레드브릭의 첫 텔레그램 게임인 팬더 어드벤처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말 그대로 팬더를 키우고 코인을 채굴하는 게임입니다. 이렇게 레드브릭에 접속을 하면 대문짝만큼 크게 홍보 중이며 꼭 레드브릭 홈페이지로 들어가지 않아도 텔레그램 톤 기반의 게임으로 텔레그램으로 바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하단 링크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접속을 하면 텔레그램으로 바로 이동이 되고 스타트와 플레이를 눌러서 들어가면 넓은 공간에 팬더 혼자 열심히 뛰어다니는 로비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로비 화면에 버튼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우리가 매일 해야 되는 중요한 출석 체크입니다. 출석 체크는 오른쪽에 보면 달력 모양이 있어서 찾기 쉽게 되어 있고 그곳에 들어가서 해당되는 칸을 눌러줘야지 출석 체크가 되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지만 눌러줍시다. 이 별은 레벨을 올리는 버튼입니다. 팬더가 돌아다니면서 생기는 동전을 주어서 포인트가 모이게 되면 이곳에 불이 들어오는데 불이 들어오면 눌러서 레벨업을 시켜주면 이곳에 레벨이 올라갑니다. 레벨을 올리면 포인트 획득량이 늘어난다고 하니 참고해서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아니면 포인트만 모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 알은 펫을 뽑는 알입니다. 무료는 아니고 영 점 이 톤 정도 필요합니다. 펫은 총 세 마리까지 착용이 가능하고 이 외의 펫들은 이곳 보관소에 보관이 된다고 합니다. 영상을 위해서 두 번 정도 뽑아보았습니다. 구매를 누르면 모래시계가 보이고 잠시 후에 알이 깨지면서 펫이 나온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꽝이고 두 번째는 레드 팬더가 나왔습니다. 알에서는 총 여섯 개의 종류의 펫이 나온다고 합니다. 꽝은 백 퍼센트 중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며 말 그대로 영 점 이 톤을 날려먹는 겁니다. 다음은 미니 팬더로 백 퍼센트 확률 중 삼십 퍼센트 확률로 뽑을 수 있고 속도가 오 퍼센트 증가되는 버프가 있습니다. 레드 팬더는 백 퍼센트 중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뽑을 수 있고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되는 버프가 있습니다. 오리는 백 퍼센트 중 삼 퍼센트의 확률로 뽑을 수 있고 광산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되는 버프가 있습니다. 강아지는 백 퍼센트 중 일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뽑을 수 있고 속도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되는 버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페는 백 퍼센트 중 영 점 오 퍼센트의 희박한 확률로 뽑을 수 있고 광산 속도가 오십 퍼센트 증가되는 버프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숫자는 채굴 속도입니다. 펫을 가질수록 이 속도가 증가됩니다. 오른쪽은 채굴 중인 코인의 양과 최대로 모을 수 있는 숫자입니다. 만약 오른쪽의 숫자만큼 왼쪽의 숫자가 다 찼을 경우에는 더 이상 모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래 클레임을 눌러서 비워줘야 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되는 점은 게임을 종료하기 전에 꼭 아래 클레임을 눌러서 비운 상태로 종료를 해줘야 모아둔 코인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체크를 해보니까 모아둔 상태로 아래 클레임을 누르지 않고 게임을 종료해보니 그대로 날아갑니다. 그러니 꼭 눌러서 비운 후에 게임을 종료합시다. 뽑은 펫은 합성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곳 펫 보관함에 들어가면 아래 합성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펫을 합성할 수 있는데 지금은 불가하고 추후에 추가가 될 컨텐츠라고 합니다. 이곳에 들어가면 채널 입장 및 소셜 연결과 몇 가지 미션들이 있습니다. 확인해보고 할 수 있는 미션들을 진행해주면 됩니다. 지갑 연결은 이곳 윗부분을 누르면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상점입니다. 이곳에서 위에 있는 번개 모양은 팬더 코인의 채굴 속도를 삼 분, 오 분, 십 분 동안 두 배로 올려주는 부스터입니다. 하루에 총 세 번까지 구매해서 사용할 수 있고 구매는 톤 토큰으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오토입니다. 대부분 이런 게임들은 오토가 있어서 시간에 맞춰서 접속해서 정산하는 방식인데 팬더 게임은 톤으로 구매를 해야 되고 한 번 구매를 하면 칠십이 시간 동안 레벨업과 자동 획득만 된다는 점이니 선택은 본인의 결정에 맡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팬더키우기 가이드는 모두 끝났습니다. 출시된 지 며칠이 안 돼서 현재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얼리 버드 이벤트로 팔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팔일 십삼 시까지만 가능한 이벤트니 이벤트 기간이 해당이 된다면 이벤트 참여 방법을 확인하신 후 꼭 참여해서 보상을 추가로 챙겨봅시다. 얼리 버드 이벤트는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 십삼 시까지만 가능하며 방금까지 했던 팬더 게임을 하고 나서 앞에 언급된 지갑 연결까지 완료한 후 하단 링크에 있는 구글 폼으로 접속해서 제출을 하면 끝납니다. 구글 폼 내용 중에 레드브릭 본인 닉네임을 적는 부분은 레드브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본인 캐릭터를 누르면 이렇게 닉네임이 뜨는데 이 닉네임까지 적어서 제출하면 이벤트 참여는 완료입니다. 부스터나 오토가 우선 톤을 투자해서 해야 되는 텔레그램 게임이긴 하지만 투자하실 분들은 투자해서 펫과 부스터, 오토를 사용하면 되고 투자하고 싶지 않다라면 요즘 텔레그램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봇 게임창을 여러 개를 열어둘 수 있으니 한쪽에 켜두었다가 중간중간 클레임을 눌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코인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